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미없죠? 자, 다음 거 볼게요. 자, one day, 어느 날, 자, 후트 후안 살바도. 자, 나는요, 여기서 탐 미첼이죠. 왜냐면 이거 탐이 쓴 이야기예요. 자, 탐 리, 어, 탐이 데리고 왔습니다. 후안 살바도를 데리고 왔어요. 자, to the so, 어, school swimming pool with the boys. 그 소년들. 아까 그 약간 적응 못하는 친구들 있었죠. 그 친구들 데리고 수영장을 왔대요. 어, as soon as가 나왔네요. as soon as 무슨 뜻이에요? 뭐뭐 하자마자 란 뜻이죠. 뭐뭐 하자마자. 여기서 as soon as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와 동사가 나와줘야 됩니다. 맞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얘가 뭐뭐 하자마자가 접속사 말고 전치사로는 뭐 있었죠? On ing 하면 뭐뭐 하자마자란 뜻이었어요. 자, 어쨌든 the other swimmers, 자, left. 자, 다른 이제 수영 이제 하는 사람들이 left, 떠나자마자 we, 우리는요, brought, 데리고 왔습니다. 후안 살바도를 to the water, 물로 데리고 왔습니다. 라는 거겠죠. 자, 그럼 데리고 왔어. 그럼 왜 왔겠어요? 자, to see 나왔어요. to see는 그럼 해석 어떻게 해야겠어요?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야겠죠. 자, 뭐 하기 위해서 왔냐면 if, 자, 여기서 if란 뜻이 뭔지 한번 생각을 해줘야 될 거 아니냐. 자, 여기서 if, 어, if라는 거는 무슨 뜻이겠어요? 뭐뭐인지 아닌지. 그렇기 때문에 뭐랑 똑같다? whether이랑 똑같다. 자, 뭐인지 아닌지 he would swim. 그가 수영할 수 있는지 없는지 보기 위해서 그를 물로 데리고 왔습니다. 자, 후안 살바도는요. 자, had been living, 자, at the school for several months by then 이라 돼 있는데 여기서 지금 힌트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for이라는 거는 뭐냐면 뭐뭐 동안이란 뜻이에요. 맞죠? 자, 그럼 several months, 지난 몇 달 동안이란 뜻이야. by then이 나왔어요. 자, by then은 또 무슨 뜻인지 생각을 해줘야겠죠. by then이란 거는 뭐냐면 그때까지란 뜻이야. 이게 왜 체크하냐면요. 시제 때문에 그런데요. 그때까지란 건 과거 시제예요. 자, 그럼 봐봐. 어, 수영한 거, 수영하는 것도 지금 무슨 시제예요? 과거 시제예요. 근데 그때까지라는 여기서 이제 살고 있었던 거 몇 달도 뭐예요? 이제 대과거, 과거 완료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맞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이제 had been living이 나온 거는 뭐냐면 과거 완료 진행이 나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후안 살바도는 had been living 뭐 하고 있었다? 살고 있었습니다. At the school, 학교에서 살고 있었어요. For several months, 몇 달 동안 by then, 그때까지요. 자, 뭐 잘 체크하시고. 자, 그, 그나마 하나 좀 체크할 만한 거 나온 것 같기는 해요. 자, 그 다음 봅시다. However, 그러나 라는 거죠. 자, 그러나 in all that time이라 돼 있네요. 자, in all that time. 그냥 그때 내내, 그 내내, 그럼 뭐야? 몇 개월 동안 he had never been able to swim. 할 수 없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had 플러스 피피니까 뭐예요? 과거 완료죠. 자, 그는 뭐야? 할 수 없었습니다. 뭐를요? 수영할 수 없었다. 그러면 여기서 그는 누가 되는 거야? 펭귄이 되는 거죠.
펭귄은 수영할 수 없었습니다. Because 왜냐면요. His feather, 그의 날개가 had been damaged. 얘는 또 어떤 형태야 지금? 얘 같은 경우는 had been이라는 뭐예요? 이제 과거 완료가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이제 피피라는 뭐예요? 과거 완료 수동이 있는 표현인 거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과거 완료 어떻게 생겼는지 볼까요? 과거 완료는 어떻게 생겼어? Had 플러스 피피예요. 맞죠? 그 다음에 여기다 수동을 얹어본다고 해보자. 그럼 뭐가 들어가줘야 돼? be 플러스 피피가 들어가줘야 돼. 그럼 요거를 합산해야 되는 거잖아요. 맞나요? 그럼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 Had been 피피가 들어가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뭐였냐면 이제 어 뭐였다? 이제 상처 입은 상태였다 라고 들어가 주시면 되겠죠. 뭐 그나마 네, 그나마 시험에 나온다면 요거와 뭐 요거 그나마. 네. 일과는 참 그래요. 자, go on I said. 자, 가봐라 라고 내가 얘기했답니다. I는 탐일 거고요. 그쵸? 자, 그러면서 보자. The penguin, 그 펭귄은요, stared at me 라 돼 있어요. Stared at이라는 건 뭐냐면 응시하다, 쳐다보다란 뜻이에요. 그 펭귄은 나를 쳐다봤고요. 자, then 그리고 나서 at the pool 뭐였다? 이제 수영장을 쳐다봤대요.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쳐다본 거죠. Like 여기서 뭐뭐처럼이겠죠. 여기서 처럼이라는 거는 뒤에 여기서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다고 보셔야 돼요. He was asking 물어보는 것처럼요. 아, is this where the fish come from? 이라 돼 있네요. 아, 여기가 뭐예요? 이제 어, fish, 물고기가 come from, 오는 곳인가요? 다시 얘기하면 오는 곳인가요? 라는 거는 사는 곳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것처럼 그랬습니다. 자, without 뭐뭐하지 않고죠. 자, 뭐하지 않고 further. 자, 여기서 further란 거는 뭐냐면요. Far에 대한 비교급의 표현이죠. 자, 그래서 further이란 거는 뭐냐면 그냥 더, 더란 뜻이에요. 더. 근데 얘는요, 거리 말고도 시간이나 어떤 추상적인 의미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encouragement라는 추상적인 의미가 들어간 거죠. 더 뭐야, 이제 격려 없이도 he jumped in. 그는 뭐했다? 물속으로 뛰어 들어갔습니다. 자, with a single movement. 자, 싱글은요. 야, 싱글이랑 커플 생각해봐. 싱글은 한 번이잖아. 한 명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한 번의 movement, 움직임으로. Over his wings. 자, 그의 이제 뭐야? 날개의 한 번의 움직임으로 he, 자, flew like an arrow라 돼 있네요. 자, 그는 뭐 했다는 거예요, 지금? 지금 뭐 했다는 거야? 화살처럼. Arrow는 화살처럼이니까. 자, 화살처럼 뭐 했다는 거야? 이제 가로질렀습니다. 뭐를요? Water the, 자, across the water이잖아. 물을 가로질렀고, and knock into. Knock into라는 거는 뭐냐면 부딪히다라는 뜻이죠. Knock라는 건 노크하다는 뜻도 맞아요. 근데 노크가 손이랑 문이랑 부딪히는 거잖아. 그쵸? 부딪혔습니다. 어디에요? The wall. 어디에? 벽에 부딪혔습니다. On the, 자, opposite side. 어디서요? 정반대 면에 이제 뭐 했다? 벽에 부딪혔습니다.
다음 Luckily, 자, 운이 좋게도 he was not hurt. 그는 다치지 않았습니다. 자, I had, ne- 어, I had never had the opportunity라 돼 있는데요. 자, 여기서 있는 이제 had와 had 보면은 또 과거 완료가 나온 거 보이시죠? 근데 앞에 서 있는 had는요, 얘는 조동사예요. 왜 조동사냐면 had 플러스 피피는 had가 있어야지만 과거 완료가 나오기 때문에 조동사 역할을 한다고 하고요. 뒤에 있는 have는 일반 동사예요. 가지다라는 일반 동사야. 자, 나는 뭐냐면요, 절대로 뭐 했다? 이제 본 적이 없었다. 기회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뭐를요? To study. 뭐 study가 공부하다는 뜻도 맞는데요. 그냥 살펴보다, 알아보다라는 뜻도 맞겠죠. To study a penguin in the water before. 그 전에 이제 물에서 펭귄을 살펴볼 기회가 없었습니다. I was familiar with라 돼 있어요. 자, be familiar with라는 단어는 무슨 뜻이에요? 익숙하다라는 뜻이죠. 나는 익숙했습니다. 뭐예요? The awkward way라 돼 있는데요. awkward라는 단어는 뭐냐면요. 얘는 뭐예요? 이제 어설픈이란 뜻이야. 어설픈. 자, 어설픈 방식에만 뭐하고 있었다? 익숙해졌었다라는 거겠죠. way가 나왔네요. 맞죠? 요렇게 돼서 얘를 꾸며주는 거예요. 맞나요? 근데 way라는 거는 방식이죠. 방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 that이라는 것은 뭐냐면 또 관계 부사로 쓰인 거. 아까 봤던 거 이제 어, one에서 봤었죠. 자, 뭐냐면요. 자, 후안 살바도가 walked on 자, land. 땅에서 이제 후안 살바도가 땅에서 걷던 그 어설픈 방식에 익숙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아까 걔랑 다른 친구, 다른 건 뭐냐면 아까는 이제 they였거든요. they여서 이제 when을 썼었는데 여기서는 뭐야? 어, how를 쓸 수는 없겠죠. 왜? way와 how는 같이 쓸 수 없으니까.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그러면 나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는 뭘로 바꿀 수 있어요? in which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But 그러나 now 지금 I watched in awe라 돼 있는데 자, 여기서 in awe라는 단어는 뭐냐면요. 얘는요, 이제 감탄하며 란 뜻이야. 감탄하면서 나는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됐나요? 자, 다음 문장 using에 ing 나왔어요. 그 다음에 콤마가 나왔네요. 이거 뭐라고 한다? 분사 구문. 생략된 주어를 한번 찾아볼까요? 생략된 주어. 생략은 왜 된다 했어요? 콤마 다음에 있는 주어가 동일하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누가 되는 거야? he가 주어가 되는 겁니다. 자, 그가 사용하는 거죠? 어, 네, 펭귄이겠죠? 펭귄이 사용해서 only, 오직, 어, stroke or two라고 했는데, 자, stroke라는 단어를요, 그냥 간단하게 뭐라고 보시냐면 젓기거든요. 이게 노젓기 할 때 그냥 팔을 젓는 걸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한 번이나 두 번의 팔 젓는 걸로 자, he flew. 그는요, 날아갔습니다. 어떻게요? 자, 아, 자, great speed. 엄청난 속도로 날아갔습니다. 자, from A to B가 되는 거겠죠? 됐나요? One end of the pool. 자, 어, 수영장의 한쪽에서, 한쪽 끝에서 to the other. 다른 쪽 끝까지 뭐 했다는 거야? 날아갔습니다. 라는 거겠죠. 그래서 one이기 때문에 뒤에 짝꿍 누가 나온 거예요? The other이 나온 거예요. 항상 하는 게 뭐냐면 여기 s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자, some이 나오면 뭐예요? 이제 other인 거죠. 그래서 이런 거 내신용 뭐 확인하시고요. 자, 그래서 이건 뭐냐면 이제 수영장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서 한 번에 이제 쭉 해가지고 끝까지 갔었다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됐나요? 근데 이 문장이 특이한 건 뭐냐면요. 어, 분사구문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콤마 있고요. 또 ing가 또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분사 구문이 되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 주어가 없네요. 없는 이유는 이 문장의 주어 누가 생략돼 있기 때문에 he가 생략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He turning, 그는요 또 돌았습니다. 자, swiftly라고 돼 있는데요. 자, 여기서는 뭐냐면요. 이제 재빠르게 돌았습니다. Before 뭐 하기 전에, touching the side 그쪽에 이제 면을 닿기 전에 뭐였다? 이제 그, 어, 뭐야? 엄청나게 빨리 돌렸습니다. 왜냐면 처음에 수영했을 때는 뭐 하는 거예요? 부딪혔잖아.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익숙해졌나 보죠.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제 수영을 했다는 거겠죠. It was amazing. 놀라웠습니다. 자, everyone 모두가요. could see 알 수 있었습니다. 자, how much가 나왔어요. 그쵸? 자, how much 의문사죠. 그 다음에 주어 동사겠죠. 자, 얼마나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얼마나 많이 he 그가 펭귄이 was enjoying himself 그 스스로를 즐거워하고 있는지 알 수 있었다. 그래서 himself도 펭귄이 되는 거예요. 얘는 재귀 대명사가 되겠죠. 재귀 대명사는 왜 쓴다고 했어요? 뭐라고 했어? 주어와 목적어가 동일할 때 이 목적어 자리에 뭘 쓴다? 재귀 대명사를 쓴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이 재귀 대명사는 목적어이기 때문에 문장 성분이기 때문에 생략한다 안 한다? 생략하지 않는다 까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좀 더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우아 뭐 이런 거죠. 이제 우아. 자, 그러면서 the boy 그 소년은요 shouted 소리쳤습니다 라는 거겠죠. 뭐라고요? 자, as though라 돼 있는데 <clears throat> as though가 뭐냐면요. as if와 같은 뜻이에요. 마치 뭐뭐처럼. 마치 뭐인 것처럼 they were watching 그가 보는 것처럼요. 뭐를요? A firework display라고 돼 있는데 자, 뭐냐면요. 이제 불꽃놀이를 보고 있는 것처럼 소리쳤습니다. 어, 되게 허접할 때 나올 때 뭐였냐면요. 불꽃놀이를 보면서 소리쳤다. 뭐 이런 게 나왔는데 되게 허접하죠, 문제가. 근데 마치 뭐뭐처럼이라는 거는 가정법이기 때문에 뭐예요? 지금 뭐야?
불꽃놀이가 있었던 건 아니에요. 그건 맞긴 한데 좀 허접한 문제였다는 거. 네, 어쨌든 이제 보는 것처럼 소리 질렀습니다. After a while, 잠시 후에 디에고가 came over, 와서 asked quietly. quietly가 뭐예요? 앞에 있는 asked를 꾸며주는 거죠. 조용히 물어봤습니다. 뭐라고요? Can I swim too? 저도 수영해도 돼요? 라고 물어봤대요. I was astonished 라 돼 있는데 지금 I는 누구였어요? 탐이었어요. 맞죠? 그 다음에 astonished라는 건 뭐냐면 놀란이란 뜻이에요. 나는 놀랐습니다. 얘가요, 앞에 있는 I를 꾸며줘요. I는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사람이라는 거는 감정을 느끼나요? 느끼게 하나요? 여기서는 감정을 느끼는 거죠. 누구에 의해서? 디에고에 의해서 탐이 뭐야? 놀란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ed가 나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나는 놀랐습니다. He, 그는요, had never gone. 과거 완료죠. 수영장에 뭐 했다? 이제 근처에 가본 적이 없었다. 됐나요? Near the pool before. 그 전에 가본 적이 없었다. 라는 표현을 쓰고 있네요. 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he는 또 누가 되는 거예요? 디에고가 되는 거겠죠. 됐을까요? 자, 다음 페이지 들어가도록 할게요. I was not even sure 돼 있네요. 자, I는 탐이에요. 맞죠? 탐은요, was not even. 심지어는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If 나왔어요. If 여기서 뭐겠어요? 뭐뭐인지 아닌지. 뭐예요? Whether과 같은 뜻이겠죠. 자, 뭐인지 아닌지 he could swim. 그가 수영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는 디에고겠죠. 디에고가 수영할 수 있는지 없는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The water is cold. 물이 차가워. And 그리고 it's getting late. 늦어지고 있어. Are you sure you want to go in? 이라고 돼 있네요. 자, 이거 누가 얘기하는 거예요? I ask인데요. 누가 얘기하는 거야? 탐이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직접 화법으로 바뀐 거 보이시죠? 큰 따옴표 있는 거. 직접 화법에서는 내가 말하는 거를 그대로 가져왔기 때문에 시제는 현재 시제로 일반적으로 씁니다. 그래서 지금 위에서는 was라는 과거 시제였다가 무슨 시제로 바뀌었어요? 현재 시제로 바뀌었고요. 그래서 you는 누가 되는 거예요? 디에고가 되는 거겠죠. 왜? 선생님이 디에고한테 하는 얘기니까 디에고야, 너 정말 수영하고 싶니? 라고 물어봤대요. Please. 자, alright then. Alright then은 뭐야? 그래, 그러렴 이라는 거겠죠. I said, 나는 말했습니다. But 그런데 be quick, quick, 빨리 해라 라는 거겠죠. 그래서 자, 봅시다. I have never seen. 나는 본 적이 없었습니다. 탐은 본 적이 없습니다. 디에고가 so excited. 자, 지금 보면은요, 얘가 사실상 seem, 어, seen이라는 게 이제 뭐야? 지각동사죠. 동사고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예요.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수식하는 거죠. 자, him이라는 거는 디에고예요. 디에고를 수식합니다. excited, 신난인 거죠. 디에고는 사람이기 때문에 ed다라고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끊었다 가도록 할게요.